봉황이라는 새는 예로부터 성인이 태어날, 탄생할 때, 탄생할 때 태어난다는 그런, 어, 새이죠. 그래서 예로부터, 어, 황제와 왕을 상징하는 그런 문양이기도 했습니다. 제가 지금 그 제작한 이번 봉황무늬 같은 경우는 고려시대 때에 우리나라가 완전히 통일되었던 어떤 그 시대의 문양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어, 바라보고 있으면 어떻게 좀 같은 우리 고려시대 때는 한민족으로서 같이 모두가 잘 살았죠. 잘 살았는데 그때 그 기분을 지금도 좀 표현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시작은 하나의 역사로부터 시작이 됐지만 지금은 서로 다른 곳에서 다른 생각을 갖고 살아가는 그런 상황이지만 언젠가는 이 마지막에 우리가 최종적인 결과물로 알이 하나의 완전체가 이루어지고 이 알의 형태가 태극을 나타내는 그런 모양이 될 수 있듯이 하나의 그런 통일된 새로운 나라를 꿈꾸는 그런 조형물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닷속에서 나오는 그 조개 껍질의 그 자연과 또 하늘에서 비치는 그 빛이 만났을 때 아마 그 나전의 그 자개 색깔이 최고로 은은하면서도 화려함을 아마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좋은 빛깔이라고 생각되는 것은 그 달밤에 창문 사이로 비치는 그 달빛을 받았을 때 그 나는 그 자개의 빛깔, 정말 은은하면서도 뭔가 사람을 어, 빠져들게 만드는 그런 매력적인 빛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바다에서 얻어지는 그 조개를 가공해서 어, 나전 작업을 해서 이제 천연 otsil로 이제 마감을 하게 되면 그 깊이와 빛깔은 정말 어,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런 아름다움을 이제 어, 가지게 되는데요. 정말 그 나전의 경함, 고려 때 또는 합 이런 걸 보면 정말 그 선, 섬세함과 그 나전의 빛깔은 정말 어, 경이롭다고 할 수 있죠.
자연을 관찰하게 된 계기가 음, 학발을 그리고 있었는데 학발이 통과되지 않았어요. 선생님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계속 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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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퇴짜를 맞고 있었는데 공방에 참새 한 마리가 들어왔어요. 갑자기. 그래서 이제 창문을 닫고 새를 잡아서 새의 이제 발을 보니까 참새 발이 그렇게 선이 아름다운지 몰랐어요. 그래서 그때 그 관찰해야 되겠다. 거기에서 자연을 관찰하는 그런 눈을 뜨게 되고.
Otsil은 뭐 어차피 뭐 오천 년 전부터 어떤 유물들이 만들어져 나왔기 때문에 지금 우리 그 역사적인 우리 한국의 유래를 보면 지금 뭐 해인사에 있는 팔만 대장경이 지금 한 팔백칠십 년 됐다고 하는데 그게 순수한 나무로 만든 목판이거든요. 근데 거기에 otsil이 돼 있지 않았으면 그 목판이 과연 남아 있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만큼 otsil이 그 안에 있는 내용물들을 보존하는 데는 어, 어떠한 화학보다도 자연 친화적인 도료로서 최고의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아닌가.
내 작품이 누군가에게 가서 그 가지는 그 사람의 마음을 풍요하게 하고 마음의 안정을 찾게 하고 그런 내용들을 꾸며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칠보 문양에서도 나타나는 그 액운을 몰아내고 복을 가져다 준다는 그런 의미로 내가 만든 작품을 가지는 이가 그야말로 모든 일이 잘 이루어지라는 그런 염원을 담고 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뭐 함이나 뭐 경함, 보석함, 서래함 이런 것들 많이 해왔고, 주로 부엌 가구나 사랑방 가구 또 안방 가구 같은 걸 하면서 생활에 많이 이용되고, 저는 이 목가구에 대해서 아주 자부심을 느끼는 것은 영원히 우리가 선조들의 길을 이어받아서 그 명맥이 대대손손 내려가도록 하고 싶습니다.
장식 이것은 우리나라에서 하던 거 그대로 우리가 배웠을 때 하는 걸 그 똑같이 지금을 쭉 내려온 거야.
우리 배울 때하고 똑같은 장식이라니까.
전부 다.
그렇지, 이 목조각 해놓은 것은 차이가 없죠. 아까 그 목조각 한 것은 북한 거나 한국 거나 같은 거예요.
이, 이 오칠은 그, 어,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예, 그 색깔이 핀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 우리가 봤을 때, 시각적으로 봤을 때 좀 더, 아, 그, 화려하고 또 좋은 그런 색감으로 시간이 지남으로 인해서 그게 점점 더 살아납니다. 제가 제 그림을 그리면서 항상 그 제목을 고도기행, 옛날 도시를 어, 돌아보고 거기서 내가 어, 적고 그리고서 어, 다녔다 하는 제목으로 그 그림들을, 그 오칠화 그림들을 그리기 시작했고, 또는 오칠 예, 그 이런 예, 건칠로서 표현을 했습니다.
아침에 일찍 해가 뜨기 직전 그때 이제 느낌을 나타내 놓은 건데, 여명이라 하는 거는 결국 새로운 생명의 탄생이고 삶의 시작이라고 보면 돼. 그게 우리가 사는 희망 아닌가, 새롭게 태어날 수 있는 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 작품을 만들었어요.
우리 난실기 역사는
어차피 한 뿌리에서 시작된 일들이기 때문에
하나의 길로 연결된다는
그 고구려 사람들을 다 그 한 민족 아니겠어요?
남이나 북이나 다 같은 형제잖아.
상당히 좋은 어, 나전과 어, 오칠의 만남.
남북의 작가들이 서로 만나서
연구도 하고 물건도 서로 교류해서
뭐 세계에서 가장 으뜸인 그런 공예가 되지 않을까.
실제로 많이 기대됩니다. 설레기도 하고요.
우리 한반도의 민족들이 전부 같이 오손도손.
남북이 하나 되어서 힘을 합쳐서
이런 그림을 통해서 하나가 되는.
그래야 앞으로 희망이 생기지 않는가, 난 그렇게 생각합니다.
흔히들 어떤 사회적으로 풀어야 될 이슈가 생기면은 그 소통의 하나의 방법으로 어, 서로의 그 문화의 공감대를 찾아가면서 상대를 이해하고 다시 화합하면서 어, 진정한 소통을 이뤄내는 그런 어떤 경향이 있습니다. 이번 이 전시도 지금 남과 북이 하나가 되기 위해서 어, 정상회담이 이루어지고 세계의 질서가 지금 평화로 가기 위한 하나의 통일을 염원하고 있는 즈음에 우리도 이 공예를 통해서 그런 메시지를 어, 담아낼 수 있지 않을까 하여 이 전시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이태리 로마라든가 올해 헝가리 문화원을 통해서 다 이미 세계인들이 선호하고 좋아했던 그런 나전칠기 작품들을 우리 한국에서 다시 전시를 함으로써 이것이 더 확산돼서 남북 간의 교류가 이런 그 스포츠라든가 다른 군사적인 것도 좋지만은 이런 전통 공예를 통한 남북 교류 어떤 그 화합전이 이루어진다면은 아마 큰 성과로 생각을 하겠습니다.